벌써 잊으신 건 아니시죠? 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좀 띄워주십시오. 이분은 기억력의 천재입니다. 기억력 부분으로 기네스북에 오른 에란 카츠라고 하는 분입니다. 한 장 넘겨주시면 이분이 한 얘기가 있습니다. 잊어버리는 것 중요하다고 합니다. 혹시 요즘 자꾸 뭘 잊어버리십니까? 그럼, 그러면 축복을 받으신 거랍니다. 그러니까 잊어버릴 때마다 아, 내가 왜 이러지? 어, 어떡하지? 왜 자꾸 까먹지라고 하시지 말고, 이분이 한 얘기잖아요. 어, 인간에게, 인간 뇌에 주어진 가장 큰 축복이다. 그러니까 까먹을 때마다 뭐 하면 돼요? 복 받았구나, 복 받았구나, 축복이다, 축복이다 하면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한 분만 계속 아멘하고 있고 다른 분들은 지금 네, 뭐 이렇게 안, 안, 아닙니까? 동의하시지 않나요? 제 얘기가 아닙니다. 자, 이분이 한 얘기가 있습니다. 잘 잊어버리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용서도 잊어버려야 되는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망각이 용서의 시작이다. 자, 그런데 오늘 설교의 핵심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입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 누가복음 십칠 장을 읽었는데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옵니다. 나병 환자에 대한 규정은 구약성경 레위기 십삼 장 십사 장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너무 궁금하면 읽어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꼭 읽어보십시오. 이럴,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거는 나병 환자고 아니고 규정이 다 나와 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을 넘어서서 사회적으로 고립된 질병이었습니다. 영적으로 소외를 당합니다. 특별히 아주 중한 전염병으로 여기서 격리를 시켰는데요. 이런 것보다 더 의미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라고 불렸습니다. 이 시대에는요. 구약시대에도 예수님이 사역을 하셨던 시기에도 몸에 피부에 나병이 생기면 그래서 스스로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하다 외쳐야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습니다 라고 스스로 표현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오늘날 다른 고백을 하며 살지 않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성도님 사랑합니다. 성도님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서 축복하고 서로 고백하는데, 만약 인생을 살면서요, 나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어, 나는 저주받은 자야, 얼마나 심적으로 힘들었겠습니까? 현대의학에 의해 밝혀진 바로는 유전이 잘 되지 않고 생각보다 전염성도 강하지 않은데 성경에는 이 나병 환자들을 엄격히 격리를 시켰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픈데 아무도 불쌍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럼 속상하겠죠. 몸이 아프면 사람들이 보통 어떻게 반응하세요? 집에서 혹시 이렇게 어디 좀 몸이 안 좋아 이렇게 있으면 어, 아내가 아프면 남편은 뭐라고 하십니까? 그래도 밥 해야지 이렇게 얘기합니까? 에, 큰일 납니다. 에, 노후에 어쩌시려고요? 에, 남편이 좀 몸이 안 좋다고 좀 쉬겠다 그러면 일어나라고 합니까? 빨리 일하러 나가야지 뭐, 뭔 소리냐 합니까? 아니죠. 위로해 주셔야 되잖아요. 아이들이 아프다 그러면 그러니 아프니 약 먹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유독 이 나병 환자는 불쌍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저주니까요. 저 사람이 저주받을 일을 했구나 이렇게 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정, 마을로부터 격리되기 시작합니다. 이 아파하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다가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한 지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도 보니까 십이 절 끝에 멀리 서 있습니다. 왜요? 가까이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멀리 서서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 선생님, 소문을 들었습니다. 주님을 만나면 고쳐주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간절히 소리 높여 이야기합니다. 자, 얼마나 간절했을까요? 아, 한번 소리 질러보자고 하면 하실 겁니까? 일부 때는 안 질렀는데 소리. 저 혼자 했거든요. 마이크 좀 떼고. 아, 안 하실 거죠? 시켜도 분명히 안 하십니다. 저 혼자 거의 원맨쇼 하는 수준이긴 한데, 예. 정말로 얼마나 간절히 외쳤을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잘 판단해 보십시오. 그런데 아마 정말 큰 소리로 부르짖었을 겁니다. 어쩌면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이 나병 환자가 한번 몸에 이렇게 되면 다 감각이 무뎌지고 막 썩는 거라 생각보다 정상적인 목소리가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이 다가가십니다. 바라보셨다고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십사 절에 보시고 가셨습니다. 뭐 다른 본문에 의하면 예수님은 만지시기도 합니다. 그럼 예수님도 격리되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만지시고 다가가시고 붙잡아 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간절한 부르짖음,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그런데 좀 특별하게 응답하십니다. 오늘 성경 같이 읽으셨죠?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의 몸을 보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당시 이 나병 환자의 판정은 제사장이 내렸습니다. 오늘날은 누가 내리죠? 몸이 아프거나 뭐 이렇게 예를 들면 피부에 뭐가 이상하게 생기면 어디로 가십니까? 저에게 오시나요? 오지 마십시오. 제가 아닙니다. 병원에 가셔야죠. 저는 이제 그 이후에 목사님 좀 아프, 아픈 것 같습니다. 수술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과정 속에 전 같이 기도하는 건데, 아, 그렇다고 또 오지 말라고 했다고 또 상처받으시지 마시고, 제 의도는 아프면 어디 가냐는 거예요. 병원 가잖아요. 근데 이 시대는 제사장에게 갔어요. 그리고 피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나병입니다. 아닙니다. 단순한 피부병입니다. 이렇게 판정을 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건 뭐예요? 가서 너의 몸을 보이라는 거는 고쳐주겠다는 뜻이에요. 낫게 해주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 당장 낫나요? 안 낫나요? 낫진 않았어요. 그 말 믿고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쉽지 않은 일, 일입니다. 아직 확실히 고침받았는지도 잘 모릅니다. 제사장의 선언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너무나 간절했는지 예수님 말씀 듣고 갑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신뢰하십니까? 듣고 다 검증해보고 믿으십니까? 다 두들겨보고 아, 이거 맞는 것 같아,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 믿음이 아닙니다. 그 이해하는 거죠. 그냥 현실을 보고 그냥 판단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뭐예요? 제사장에게 너희의 몸을 보이라 하니까 이 열 명이 걸어갑니다. 왜요? 예수님이 분명히 고쳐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으로 듣고 걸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가다가 그들의 몸이 깨끗해진 걸 발견하게 됩니다. 피부병이니까 바뀌지 않았겠습니까? 진짜 할렐루야입니다. 물론 가끔 고민이 좀 됩니다. 왜 성경엔 이렇게 즉시 고쳐지는데 오늘날 우리는 왜 좀 질병과 아픔 속에 놓여 있는데 하나님 빨리 회복시켜 주시지 않는가? 목회자로서 늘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그게 참 힘들고 고민이 좀 됩니다. 그런데 어찌되었든 오늘 이 성경엔 즉시 이들이 낫습니다. 길을 가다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딱 한 사람만 돌아와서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이 감사에 대한 이야기, 아주 유명한 성경 구절이 하나 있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입니다. 한번 열어주시겠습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뭐 암송할 정도의 말씀이지만 그래도 천천히 마음에 새기면서 읽어봅시다. 자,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나의 삶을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라고 믿는 마음의 자세를 감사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지난주에도 설교했지만 단순히 고마움을 표현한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께 대한 믿음, 하나님을 경외함, 하나님을 신실하게 붙잡고자 하는 그 마음을 우리는 감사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셨습니까? 한 주간 동안? 지난주에 우리 추수감사절 보냈잖아요. 여기에 막 과일도 막 잔뜩 쌓아놓고 각 여전도회가 나와서 막 머리에 막 반짝거리는 것도 달고 불도 켜시고 율동도 하시고 합창도 하시고, 그거 왜 한 겁니까 저희가? 그냥 뭐 좋은 날이니까 이벤트 뭐 쇼 한 겁니까? 아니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혹시 그 절기가 지나고 벌써 잊어버린 건 아니십니까? 감사의 마음이 추수감사절엔 그득한데 그걸 지나간 후 혹시 벌써 잊어버린 건 아니십니까? 모두 치유를 받았습니다. 열 명 모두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어차피 한 사람만 돌아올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열 명이 가다가 한 명만 고쳐주시고 아홉 명은 그냥 고쳐주지 마십시오. 예수님 그런 분 아니십니다. 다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토록 경멸하는 사마리아인 한 사람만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립니다. 십오 절 보십시오. 이미 십사 절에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도와달라고 할 때는 다 큰 소리로 기도하고 부르짖잖아요. 그런데 열 명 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했는데 고침을 받고는 한 사람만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를 정말로 고쳐주셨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왜 똑같이 은혜를 경험했는데 감사는 한 사람밖에 안 했을까요? 물론, 물론 상상을 펼쳐서 나중에 예수님이 삼 년간 사역을 하는 동안 만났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날 길을 가다가 예수님 저 기억하십니까? 글쎄 누구지? 어, 저 그때 왜 길에서 병 고쳐주신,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잖아요. 그 본문을 제한적으로 보는 겁니다. 분명히 감사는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고 감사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고도 고맙다고 표현을 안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그렇게 그냥 길 떠난 아홉 명과 우리의 모습이 조금 더 가깝지는 않으십니까? 그 한 명이십니까?
아홉 명 쪽에 많이 가 있지 않으십니까? 약간 설명을 해볼까요? 하나님 이 질병을 고쳐주시면, 하나님이 삶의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시면, 그리고 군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있죠. 진급시켜 주시면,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우리 아이 대학교 합격만 하면, 어떻게 다 진짜 그대로 사셨습니까? 왜 우리는 늘 필요할 때 구하다가 들어주시면 그 간절함이 무뎌져 버릴까요? 여러분이라고 얘기 안 하겠습니다. 저의 이야기입니다. 큰 선물을 받고 당연히 감사해야 하고 그 감사의 삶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야 하는데 자꾸 은혜를 잊어버리곤 하지는 않으십니까? 사역자로 처음 시작했을 때, 저를 예를 들면 목사 안수를 받았을 때, 저는 이천이 년 삼월 십이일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삼월 십이일이 되면 늘 떠오릅니다. 그래도 양심이 있죠. 삼월 십이일이 되면 그 아침이 생각납니다. 정말로요. 그리고 내가 이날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 한 해 한 해 목사가 되고 있는데, 그런데요, 솔직히 그때 마음은 아니에요. 그때 그날 저녁에 안수를 받고 그 젊은 청년이 목사가 된 그날의 감격으로 일평생을 살아간다면 정말 열두 제자가 세상을 바꾼 것처럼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시간이 갈수록 익어가고 풍성해지고 더 깊어지는 게 아니라 무뎌지는 추억이 될까요? 임직 받으신 날 기억하십니까? 우리 장로님들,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내가 임직 받은 그날 마음으로 오늘을 신앙생활 하고 계십니까? 솔직히 아니시면 정말로 돌이키십시오. 돌이키셔야죠. 항존직이라고 직분을 받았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어지고 더 귀해지고 더 뜨거워져야 되는데 우린 자꾸 옛 추억이에요, 옛 추억. 왜 추억을 일삼으며 신앙생활 해야 합니까? 지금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선물을 주시는데 우린 그냥 이젠 나이 들어 한때 옛날에 나도 열심히 했었어. 나도 그때는 진짜 장난 아니었어. 그게 아홉 명이랑 뭐가 다를까요? 그게 아홉 명과 뭐가 다릅니까? 아홉 명은 그냥 말 하나에서 간 것뿐이지 우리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서도 어쩌면 은혜를 은혜답게 표현하지 못하지는 않으십니까?
그럴 의도는 없었겠지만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도와주시면 그 다음 잊어버리는 건 거의 하나님을 흥신소 수준으로 여기는 거 아닌가요? 무엇이든지 해결해 드립니다. 이 정도의 분으로 생각하는 거지, 정말 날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나의 생명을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바라본다면 돌아온 한 사람처럼 우린 늘 말씀의 자리에 서 있고 기도의 자리에 서 있고 예배의 자리에 서 있으며 감사와 사랑과 헌신의 자리에 서 있기를 원할 겁니다. 여러분, 그 한 사람이십니까? 너무 막 심각하게 하니까 다들 뭐 좀 불편하실 것 같은데 야단치는 건 아니니까 여기 설교이지 절대 막 뭐 이렇게 임직식 한다고 또 야단치는 거 아닙니다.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 이렇게 사석에서 만나면 그렇게 인간적으로 나쁜 사람 아니잖아요. 예, 제가 변명합니다. 좀 너무 이렇게 세게 얘기한 것 같아서. 제가 금요일 기도회 마치고 저희 아내에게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기야, 내가 이제 금요일 저녁에 한 시간만 기도에 인도하고 나면 목이 이렇게 가. 근데 왜 이제서야 이렇게 열심히 기도할까? 진짜로 부끄러웠습니다. 저 목소리가 이렇게 약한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목소리가 좀 팔팔해갖고 찬양 인도 막 한 시간씩 막 인도해도 목도 안 쉬고, 찬양 사역하던 우리 동기들 친구들 만나면 그때 우리 막 진짜 이런, 근데 요즘엔요 금요 기도에 주여 세 번만 하면 목이 가버립니다. 토요일 날 하루 종일 갖다 좋은 사탕 먹고 물 먹고 막 도라지청 먹고 막 이러면서 엄청 하는데, 사실은 이 금요일 기도회 하고 나면 주일 아침에 목소리가 약간 이렇게 허스키해지는 겁니다. 전 그래도 열심히 기도하고 금요 기도회 하고 싶은데 그날 저희 아내에게 그런 얘기했어요. 하나님께 참 죄송하다. 목소리 팔팔할 땐 내가 그냥 뭐 워라벨이라고 막 돌아다니고 놀았는데. 그럴 수 있죠. 그죠? 그럴 수 있어요. 금요일 저녁에 오랜만에 한 주간 끝나고 가족들하고 외식도 하고 할 수 있어요. 휴가도 가셔야 되고 개인 일정도 있고. 제 얘기하는 거예요. 성도님들 비난하고 정죄하는 거 아니니까 그렇게 듣지 마시고요. 목회자로 살면서 그토록 목소리가 싱싱했을 때는 기도 안 하더니 하나님 왜 이제서 이게 목이 조금만 쓰면 쉬는 이때 제가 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을까요? 지나간 시간 참 죄송합니다. 아홉 명과 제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래서 그 마음을 담아 그 이제는 그래도 잊지 않겠다고 찬양을 한 곡 부르려고 합니다. 이제 반주 좀 해주시겠어요? 어찌하여라는 찬양인데, 이 찬양을 제가 부를 때 찬양 아시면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불러보십시오. 어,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결심해 봅시다. 어찌하여야 그 크신 은혜 갚으리, 무슨 말로써 그 사랑 참 감사하리요. 하늘에 천군 천사라도 나의 마음 모르리라. 나 이제 나 이제 새 소망이 있음을 오직 주님과 당신의 은혜입니다. 당신의 은혜라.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그 피로 날 구하사, 그 피로 날 구하사 죄에서 건지셔. 오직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바치리라. 모두 바치리라. 모두 나의 일생을 주님께, 세상 영광 명예도 갈보리로 돌려 보내.
그 피로 날 구하사, 그 피로 날 구하, 우리를 죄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아멘. 건지셔 오직 하나님께만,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날 사랑하신 주, 날 사랑하신 주. 아멘. 아멘. 여러분의 삶이 정말로 날마다 감사를 잊지 않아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 감사가 중요한가요? 우리의 믿음이 감사할 때 막 자라납니다. 막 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감사를 표현하는 사마리아인에게 마지막 얘기해 주시잖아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무슨 뜻이에요? 질병에서 회복된 정도로 기뻐하지 말라는 거예요. 앞으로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라. 격려해 주십니다. 이제 건져진 그 삶, 건져내어진 그 삶, 사망과 죽음에서 건져주신 그 은혜의 삶을 매일매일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가라. 그게 예수님의 부탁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예수님은 부탁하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감사하며 살아가십시오. 하나님 왜 감사를 원합니까? 우리가 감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또 섭섭해하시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감사할 때 지경이 넓혀집니다. 감사할 때요, 놀라운 선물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의 삶의 자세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아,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를 감사할 때 비로소 깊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해야 합니다. 추수감사절 지나고 이제 이십사 일, 오늘 주일, 다음 주가 십일월의 마지막 날 삼십 일입니다. 그럼 이번 한 주간이 십일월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진짜 감사하며 살기를 결심해 봅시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 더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가장 풍족한 길로 채워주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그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한 주간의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